성공했어. 잘 풀려. 이제 더 이상 꼬이는 것도 없어. 막 승승장구만 남아있는 것 같은 거야. 그때 뭐가 생겨? 자만이 생겨. 오만이 생겨. 나야 나 하는 게 있어요. 내가 누군데 어느 안전에 감히 <laughs> 이런 말을 하거든. 안녕하세요. 보경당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왕년에 좀 내가 좀 나갔어 라는 분들이 나중에 가면 이제 조금 안 좋게 된 분들도 있잖아요. 그렇게 될 때 어떤 이런 좀 전조 증상 같은 게 좀 있을까요?
잘 풀리던 사람들은 처음에부터 잘 풀리진 않았을 거 아니야. 누구나 다 노력을 했을 거 아니에요. 저도 그렇고 감독님도 그렇고 모든 선생님들도 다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처음에 마음을 초심이라는 게 있어요. 처음에 마음은 어땠어, 감독님? 열심히 해갖고 내가 성공해야 되는데 카메라 장비도 갖추고 준비성에 열심히 투철하게 막 밤도 새가 열심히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감독님 예를 들어서 미안해. 내가. <laughs> 근데 무선생님들을 막 만나러 다녀야 되잖아. 막 만나러 다니는데 처음에는 아우 안녕하십니까 선생님, 아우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했던 내가 성공했단 말이지. 어느 날 나는 지금 감독님이 성공 중이라고 생각해. 아이엔지 중. 근데 성공했어. 잘 풀려. 이제 더 이상 꼬이는 것도 없어. 막 승승장구만 남아있는 것 같은 거야. 그때 뭐가 생겨? 자만이 생겨. 오만이 생겨. 나야 나 하는 게 있어요. 내가 누군데 어느 안전에 감히 <laughs> 이런 말을 하거든. 그때는 처음에 갔을 때는 어느 안전이라고 내가 여기 가서 반말하겠습니까? 아, 저는 괜찮습니다. 이렇게 했던 내가 네가 어느 안전에 감히 내가 난데 이렇게 생각하게 돼. 내가 난데라는 생각을 하는 게 징조야. 이게 징조라니까. 이게 징조야. 다른 거 없어요. 내가 난데 나야 나 하는 게 징조야. 내가 누군데 내가 이렇게 지금 성공했는데 니들이 감히 이런 말을 할 때 그때는 망하는 징조야. 이게 꼬이는 징조야. 그러니까는 난 늘 뭐를 잃고 살고 있는지, 처음과 지금이 같은지, 지금과 나중이 같을 건지 이걸 생각해야 되거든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? 우리 맨날 얘기하죠. 초심을 잃지 마라. 초심을 잃는 그 순간 너는 망한다. 이 말들 어르신들 많이 하세요. 그리고 너의 인생은 꼬이기 시작하게 돼 있어. 실례로 옛날 드라마 이런 주제로 많이 삼잖아. 처음에 너를 너무 사랑해. 난 너무 너를 사랑했어. 우리 사랑 때문에 못 살아. 그럼 나 자기야 내가 희생할게. 자기 공부해. 그래갖고 사법고시를 탁 했는데 그랬더니 그 사람이 성공했네. 너 버렸어. <laughs> 이렇게 되면은 그 사람 인생이 과연 탄탄대로일까? 꼬여. 그 사람도. 이 사람의 마음을 힘들게 했기 때문에 그 힘든 업장은 받게 돼 있거든. 꼬이기 시작해요. 그 순간 나야 나 라는 생각, 내가 누군데 내가 이렇게 됐는데 이런 마음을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먹고 있다면 여러분들 다시 초심으로 가셔야 돼요. 초심에 난 어떻게 했어? 인사 열심히 했어. 나를 낮출 줄 알았어. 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어. 근데 그때는 감사도 안 해. 이까짓 게 선물이라 갖고 왔냐? <laughs> 이렇게 생각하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이게 지금 꼬이는 징조구나.
아, 나 지금 꼬이려고 이러는구나. 일이 망하려고 이러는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그러면 망하면 안 되잖아요. 어떻게 읽어놓은 건데. 그러면은 이만큼 와서 다시 망해갖고 초심을 먹기는 너무 힘들어. 절망이지 그때는. 그러니까 절망감을 안 가지시려면 내가 지금 뭘 하고 있고 상대방한테 어떤 배려를 하고 있고 어떤 나눔과 어떤 베품을 갖고 있고 어떤 이해를 하고 있는지 내가 나를 살펴봐야 해. 그래야 내 인생이 꼬이지 않아. 그리고 주변을 늘 잘 살필 줄 아는 눈을 가져야 돼. 나의 인생이 꼬이지 않으려면 뭐부터 해라? 초심부터 먹어라. 나를 낮춰라. 처음으로 가라. 늘 그 자리에 있어도 감사합니다 여러분. 여러분들이 이거 주신 거에 제가 있습니다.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난 생각합니다. 그게 꼬이지 않는 방법이고 징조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특징이기도 하고 징조이기도 한 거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특징을 내가 지니고 있다, 지금 행동을 하고 있다, 멈추시고 하지 마셔야 돼. 초심으로 가셔야 돼. 그래야 인생이 꼬임이 없이 잘 간답니다. 여러분들 나야 나 하는 순간 나는 악마의 속삭임에 시달리고 있는 거야. 악마는 물러가라, 천사만 와라, 이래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. 여러분들한테는 늘 주변에 수호신들과 가득한 선신과 선한 신들이 여러분들 주변을 에워싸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신이 보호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나만 낮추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의 신의 가피를 받고 부처님의 가피를 받아서 모두 꼬임 없이 잘 풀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